안녕하세요, 씽굿입니다. 오늘은 대외활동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좋은 체크포인트를 소개하려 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어떤 대외활동이든 활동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음 두 가지 질문에 명확히 답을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. 왜 이 활동에 지원하려고 하는지, 왜 당신을 뽑아야 하는지, 지원 동기 작성과 면접 질문 대비 등 체크포인트를 소개합니다. 먼저 지원서 작성 시 여백이나 빈칸이 없이 충실하게 내용을 채우세요. 지원서에 정 쓸 게 없더라도 각오나 하고 싶은 계획이라도 정성스럽게 쓰는 게 좋아요. 분량이 적거나 빈 공간이 있으면 성의 없게 보이고 신뢰성을 떨어뜨려 선발되기 힘들기 때문이죠. 그리고 활동을 끝까지 책임있게 수행할 성실성을 보여주세요. 책임감과 열정을 두루 갖춘 사람임을 반드시 어필해야 합니다. 대외활동 기간은 대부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가까이 되기 때문에 주최사 입장에서 꾸준히 활동할 수 있는 학생들을 선호하기 마련입니다. 일부 지원자들은 선발 후에 이름만 올릴 뿐 처음부터 활동에 불참하거나 활동 기간 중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어 주최사 담당자들을 곤혹스럽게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이런 우려를 사전에 씻어주는 게 지원자의 합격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에스엔에스의 경쟁력을 보여주세요. 블로그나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등 이웃수, 친구수, 팔로워 수는 이제 대외활동 지원자들이 갖춰야 할 최고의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. 대외활동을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꾸준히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정비하고 이웃이나 친구, 팔로워 수를 늘리는 작업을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여기서 잠깐! 지원서 작성할 때 우리가 체크해야 할 항목은? 그리고 중요한 실행계획안 작성법도 신경 쓰세요. 계획안의 모든 아이디어는 철저하게 주제나 미션과 연관성을 가져야 돼요. 그 공모전의 기획 의도나 목적에 대해 충분히 이해를 한 후 컨셉에 맞는 실행계획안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. 실행계획안은 일정표에 맞게 구체적으로 그리고 세부적으로 항목별로 정리해야 하며 실행계획 몇 가지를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일정 혹은 아이템별 항목과 timetable을 결합시켜 한눈에 세부 계획안을 볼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이 훨씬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모든 공모전, 대외활동은 저작권 이해가 필수입니다. 참여자들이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때 타인의 저작권 침해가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어요. 이 때문에 저작권 문제도 잘 이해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면 신뢰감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전 질문을 예상해 모의 면접을 경험해보세요. 면접 전에는 당연히 기존 면접 후기가 있는지 살펴봐야 해요. 면접 방식이나 질문을 익혀 예상 질문과 자기소개 또는 팀 소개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대체로 면접은 자기소개나 팀 소개, 참여 동기, 주최사나 활동 미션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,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가 핵심 질문입니다. 이를 바탕으로 실전 모의 면접을 해보는 것이 꼭 필요하죠.
올 여름 대외활동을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, 이 영상을 참고해서 대외활동에 도전하고 대외활동을 해보세요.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 올 여름에 본인의 커리어를 꼭 쌓을 수 있는 좋은 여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